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렌지나무 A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아이폼이 굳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? 아이폼이 굳었을 때 만들기가 아주 딱딱하고 그러잖아요. 지퍼백을 꽉 닫았는데도 제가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까? 네, 제가 당사자거든요. 제가 이 영상을 찍기 바로 전에 지금 개발했어요. 개발이라기보다는 아무튼 이거는 제 출처이고요. 이 방법은 제 출처이고 다른 분들 영상 올리실 때 이것을 보고 따라 하신다면 제 출처라고 오렌지나무 A 출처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아이폼 있죠. 아이폼 있습니다. 이 아이폼이 지금 완전 이렇게 밀어 펴져 있어서 왠지 새 거 같지 않나요? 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새 거 같죠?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원래는 이게 엄청 딱딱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보시면 와우, 오, 완전 이렇게 보이세요? 초점? 네, 뭐 이런 식으로 딱딱하지 않고 실제 방금 산 아이폰처럼 엄청 느낌이 좋아요. 부드럽고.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아이폰이 굳었죠. 전체 다 꺼내요. 많이든 조금 다 꺼내서 다 꺼낸 다음에 하는 방법은 바로 짜잔, 본죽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물이 생긴, 이런 물이 생긴 물액 같은 거 말고 젤리괴물 녹인 것처럼 녹인 거에다가 물풀 섞어서 만든 그런 액괴 있잖아요. 젤리괴물 녹인 게 들어가 있는 약간 그런 건데 그게 이렇게 잘 흘러야 돼요. 엄청 물 같아야 되고, 약간 물이 좀 생겨 있어야 됩니다. 이거 마블 되게 좋아요. 근데 지금 물이 생겨서 얼른 해치워야 돼요. 아, 지금 초점이 안 잡히죠.
됐다. 이제 얘를 이용할 거예요. 물이 생겨 있어야 돼요. 걔를 이 전체를 꺼낸 다음에 이만큼 있어요. 두 등분으로, 2등분으로 나누세요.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나누신 다음에 여기 하나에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. 넣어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 약간 이렇게 좀 늘어난다 싶으면 놔주시고 다른 하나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둘이 합쳐요. 그런 다음에 잘 이렇게 섞어주시고 그런 다음 거기 이렇게 솜표 만들 때 있잖아요. 그때 거기처럼 그렇게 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점토를 활용해 볼게요. 이렇게 있죠. 여기서 얘를 여기서 했죠. 약간 그래가지고 이렇게 송편 만들기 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안에 홈 만들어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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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거기다가 물을 넣으세요. 조금만, 엄청 너무 조금만, 적당히 조금만 넣으신 다음에 그대로 이 아이폼 봉지 안에다가 넣어요. 그럼 물이 밑으로 다 새겠죠. 그니까 그걸 노려서 물이 다 새면 이제 아이폼 바닥에 다 꽉꽉 채워주세요. 이렇게 눌러서 바닥에 이렇게 다 닿게, 구석까지 다 닿게 꾹꾹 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꽉 지퍼를 꽉 닫고 이 목공풀 있잖아요. 이 목공풀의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미는 거예요. 그 봉지채로 밀어요. 그러면 진짜 돼요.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봉지채로 꽉꽉 밀어가지고 여기까지 차게 꽉 이렇게 이 정도 두께로 밀어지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붙어버렸어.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뭘 하냐면요. 끝난 게 아니에요. 딱 보시면 내가 딱 붙어가지고 겁나 얇게 밀어 있었거든요. 겁나리. 아무튼 그렇게 밀어져 있을 때 이제 여기에다가 뭘 하냐면 바로 물 있잖아요. 물을 그때 막 뿌려요. 엄청 많이 막 콸콸콸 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이런 뚜껑 있죠. 병뚜껑. 이걸 활용해서 여기다가 한번 담은 다음에 이렇게 쭉 뿌려주시면 엄청 좋은 원래 상태의 아이폼이 됩니다. 이상으로 오렌지나무 A였고요. 출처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